자, 알씨라이프입니다. 조심, 조심. 뭐야. 제자리 브레이크가 너무 강해가지고, 여러분.
브레이크 너무
예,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보세요. 살짝 당겨왔다가, 와보세요.
네.
와서 브레이크 잡아보세요.
꽉 잡으라고요?
아니, 살짝. 이거 세게 잡아보세요, 이제. 갔다가 오면서. 갔다 오면서.
꽉 잡으라고요?
아, 세게, 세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브레이크 강해. 자, 브레이크 강할 때는 이렇게 옆에 보시면 여기 있죠, 이렇게 세배. 세배 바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서 다시 해보세요. 브레이크. 어때? 너무 밀려요? 아니면 아까 나요?
아니요, 그래도 살짝 그냥
꽉! 브레이크, 브레이크. 어때?
괜찮아. 이 정도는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자, 여러분들, 엔진은, 세비지 X 엔진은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브레이크를 돌려주면요, 브레이크 꽉 잡히지 않고 브레이크는 부드럽게 잡힙니다. 자, 시동장비, 여러분, 요번에 리코일에서요. 리코일에서 시동장비를 로또 스타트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브레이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네.
딱 좋죠? 자, 이거는, 착한 몬스터를 트럭에 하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작해가지고요. 트럭 모양으로. 윙 마운트. 야, 윙 마운트 자작. 아, 윙 마운트 자작했어요, 자작. 착한 트럭이에요. 아, 착한 몬스터예요.
오! 그러니까 안 나와가지고.
잘 가죠?
괜찮네.
잠깐만, 됐어요. 사이즈. 아하. 사이즈 훨씬 크죠, 내가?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후진 안 되잖아. 가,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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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와, two speed. 대신 two speed 붙는다.
우와.
하던데?
우와! 오!
Two speed, two speed. 오. 야, 바퀴 있으면 바퀴 당기면 좋겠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잘할 텐데. 아, 너무 멋있어.
그렇죠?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세요. 손맛을 느껴보세요. 조심, 조심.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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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잠깐만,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약간 크네. 그쵸? 사카몬스터가 약간 커요. 그쵸? 약간 크죠, 사카몬스터가. 오케이, go! 아하하. 역시 굴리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옆에서 보면 잘 안 보일 텐데.
이 엔진이 이게
와, 얼마나 많이 점프하는지 점프대가 뭐가 됐어. 오! 땡겨야지. 오! 뭐랄까요? 낙법? 배터리 빠졌다. 배터리 빠졌어요. 100%. 100% 배터리 빠졌죠? 배터리 잭을 지금 이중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배터리 잭 이중으로 해서 빠졌어요. 조심. 자, 굴리세요. 사람 조심. 사람 조심. 땡겨, 밀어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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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앞으로, 앞으로, 밀어. 밀어. 아, 꼈어. 어? 아, 뭐야. 점프대 너무 작나? 야, 여러분, 점프대 제가 새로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해야 되겠다. 땡기세요! 쭉! 오, 브레이크 좋았어! 오케이요. 야, 점프대 이게 뭐야, 이게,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 이 점프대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걸 봤습니까? 그쵸? 정말 점프들 참. 제가 나서야 되나요, 여러분? 제가 나설 때가 됐죠? 쭉! 그렇죠! 오케이! 오! 우와! 우와, 이 동영상 끝까지 기다리신 분. 아! 공중에서 브레이크 쳐보세요, 공중에서. 오케이? <laughs> 웃는 거 봐. 아, 땡기고, 브레이크! 와! 우와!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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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뭐 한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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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네, 좋았어, 멋있어.
오! 우와! 대박, 대박! 와, 완전, 완전 대박이다. 야, 조심하세요, 사람들. 예. 우와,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빠졌어, 또 빠졌어. 야, 여러분, 이 동영상 끝까지 보신 분 대박인데?
또 빠졌어, 또 빠졌어.
아, 괜찮아, 괜찮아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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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 정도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RC 하다 보면 여러분들 별일 다 생깁니다. 예, 알죠? 예?
야, 근데,
예, 대박이다. 와. 야, 멋있다. 아니, 이런 모습이. 에? 뭐야? 다시. 사람 조심, 사람 조심, 사람 조심. 사람 조심해야 돼, 사람 조심. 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되게 놀라겠네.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 우와! 죽인다. 와, 여러분 안 부러져. 아무것도 안 부러져. 아무것도 안 부러져. 지금 회원님들이, 그랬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여러분 대박인데요, 테크몬스터? <laughs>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 <laughs> 오토바이 조심! 야, 여러분 진짜 리얼 생 리얼인데, 이거? 아, 이게 정확하게 점프해야 되겠다, 정확하게. 또 빠졌어? 아니, 전선이 왜 자꾸 빠지? 이거 전선, 이거 저걸 해야 되겠네요. 고정을 시켜서 해야 되겠네요. 왜냐면 전선 너무 기니까 전선하고 전선 사이가 뭐가 있냐면, 여러분 저거 있어요. 그 뭐지? 연결잭이 돼 있어요. 변환잭. 딘스랑, 트릭서스랑 변환이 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쵸? 자, 러시아워. 점프를 붙이려고 그래, 점프대를. 역시 세비지 야만자. 역시 야만자인가요, 세비지? 그대로! 아, 잘 되는데 점프가 좀 이쁘게 안 되나? 딱 이쁘게? 쓰레기 있던 좀 치워가야 되겠다, 여러분. 쓰레기 막 바닥에 난리가 아니네요. 이따 제가 치울게요. 자, 이쁘게 한 번만 멋있게 한번 딱 했으면 좋겠는데요. 서로 조심. 딱 한 번 멋있게. 딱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이게 얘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 한 번 되니까 <laughs> 여러분 중독성이 생기네. 또 보고 싶네. 보세요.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 그렇지! 치, 치, 치. 그렇지. 이 정도 괜찮아. 와, 이거 세카몬스터 대박입니다. 아, 근데 왜 안 되지? 배터리, 아, 저기 뭐냐, 앵꼬 났어, 앵꼬 났어. 배터리도 없는 것 같은데? 조심, 조심. 사람 없을 때, 없을 때 됐어요. 와. 잠깐만요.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동성을 못 써먹지, 여러분. 여러분 지금 10분 이상 계속 굴리는데 강성 보시죠? 강성. 예? 여러분 뭐 신식이 방식이 여러 가지인데요. 잠깐만 수도 만만치 않아요. 늦었어, 늦었어. 이게 늦었어요. 날라면서 하면 안 되고 나르기 전에. 그러니까 날르기 전에 날아가면서 회전해야 돼요. 날아가면서 초창기에 앞부분에서. 그렇지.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속도가 늦었어요. 속도가 늦었어. 와, 차가 지금 엉망진창 될 때까지 했는데 정말 엉망진창이 안 돼요. 버티고 서보도 다 기본 서보거든요. 야, 버티는 거 봐. 엄청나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뛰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여러분들 10분 이상 보는데 여러분들 즐거움을, 서버, 기본 서버예요, 여러분. 기본 서버. 기본 서버예요, 기본 서버. 여러분한테 기쁨을 드려야 되는데. 그쵸? 기쁨의 의무감이 생깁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마지막! 진짜 마지막! 그리고, 아, 약했어. 아! 갈 때 윌리하면 안 돼, 윌리하면. 처음에 갈 때 그냥 가야 돼. 더 뒤에서 가야 돼, 뒤에서. 윌리하면서 가니까 앞에가 치니까 저저 가면서 해야 돼. 그쵸, 그 정도부터, 거기서부터. 고! 아, 늦었어, 늦었어. 왜 브레이크 약한가?
약해요.
아, 배터리 없나 보다. 이거 지금 한 3일 동안 놀았거든요. 그치, 약해졌죠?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약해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그래갖고, 아무래도 손가락이 좀, 항상 얘기하는, 짜잔! 방금 손가락을 선택했습니다. 갈게요. 아, 배터리가 없네.
예, 약해요.
빠졌어. 확실히 배터리 없네, 그쵸? 아.
배터리가 없죠, 그래서. 야, 그래도 여러분 15분, 20분 이상 가서 놀아도 버티는 차예요, 버티는 차. 와, 대박입니다, 대박. 네? 여러분 착한 몬스터 빅데디 여러분들 정말 많이 사랑해주세요. 엄청난 차입니다. 자, 바디가 <laughs> 대신 바디가 이렇게 되는군요. 여러분 바디가 이렇게 됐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나사 몇 개 풀린 거 빠지고 이 놈 강성 테스트라면요 엄청난 그런 강성이에요, 여러분. 자, 강성 테스트까지 한 우리 착한 몬스터. 오, 귀여워. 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착한 빅데디, 착한 몬스터 빅데디 많이 애용해주세요. 여러분들 바디 여러가지 있고요. 여러분 사용하다가 망가지면 또 고칠 수 있고 부품값도 싸요. 이렇게 해서 한번 GT3 버전하고 한번 해보세요. 알씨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